P or Q를 구하는 거니까 일단 P를 그려야겠지. 이렇게 그리고 Q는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. 그러면 다 합집합이 되겠지. 오와는 합집합이야. 그래서 이거 이게 나오겠지. 그 다음 P and Q는 뭐야? 교집합이 되는 거야. 겹치는 게 이거지. 마이너스 일부터 x는 일까지 나와 안 나와? 그 다음 P or not Q라는 것은 다시 그려야겠다. P는 뭐야? 일보다 작거나 같고 사보다 크거나 같은데 not Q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이보다 커야겠지. 그거의 합집합이는 다 합쳐라 말이야. 일보다 작거나 같고 이보다 크다가 되겠네. 그것들의 모임이다. 이걸 or로 써야 되는 게 맞는 거지.